네, 정종훈 작가입니다. 작가는 지금 나무로 된 화병을 직접 깎았습니다. 작가의 작품 특징이라고 한다면 그 나무가 가지고 있는 자연적인 어떤 그 질감이라든지 재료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고스란히 담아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통나무 화병. 네. 작가 소개와 함께 제가 얘기한 것처럼 뭐 평소 어떤 작업을 하는지 뭐 이런 거 좀, 예, 직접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늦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8시인 줄 알고요. 집에서 뒹굴뒹굴 거리다가 <laughs> 네, 좀 늦었습니다.
예. 네, 그런 얘기는 안 해도 됩니다. 차가 막혔으면 있는 걸로.
네, 죄송합니다. 저는 목수일을 하다가 지금 농사를 짓고 있고요. 그 목수일을 처음 이제 시작한 계기가 버려진 폐목재를 활용해서 뭔가를 만들 수 있을까라고 해서 폐목재를 이용해서 가구를 만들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공을 할수록 이제 환경에 더 나쁜 영향을 준다라는 어떤 생각들이 있었고요. 어떻게 하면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날로 먹을 수 있을까? 아무것도 안 하고 생활에 필요한 물건을 만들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지고 있고, 가공을 하고 이렇게 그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그 환경에 대한 미안함들이 계속 마음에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단순한 방법으로 뭔가 내가 원하는 것들을 만들어야겠다라는 고민을 하고 있고, 그것들을 보존과 용도의 사이에서 고민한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뭔가를 남겨놓고 안 하는 것들을 찾고, 그 다음에 용도를 위해서는 뭔가 만들어야 되고, 그 사이에서 어떤 갈등의 결과물이 제 작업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목수 일을 한다고 이렇게 소개를 했지만 정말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목 작업도 하고 있고 또 과거에는 또 그래피티 쪽 작업도 한때 굉장히 그 부산에서 주목받으면서 이렇게 작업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자, 그러면 작가가 예, 통나무 화병 네.
잠깐 제가 그래피티 얘기도 좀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laughs> 제가 그 대학을 가면서 조금 혁신적인 미술, 설치 미술을 조금 공부를 나름대로 하고 이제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활동을 하면 할수록 이제 대중들 혹은 뭐 근처에 내 지인들하고 멀어진다라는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내가 생각하는 거는 아, 혁신적이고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새로운 생각들인데, 그것들이 진짜 내 옆에 함께 술 먹고 막 같이 이렇게 서스럼 없이 욕하는 친구들한테 소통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 내가 하는 미술을 조금 더 내가 알 수 있는 친구들하고 공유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그래피티라는 장르를 선택을 했거든요. 그 마찬가지로 이제 목수 일을 할 때도 예술은 조금 인간의 삶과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다. 조금 실용적인 생활에 더 가까운 위치에서 내 생각들을 전달하고 싶다. 이런 것들이 좀 있었고요. 마찬가지로 농사를 지을 때도 목수일보다 식품, 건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사람들과 더 가깝고 낮은 위치에서 함께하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으로 너무 제가 이렇게 분위기를 <laughs> 로 만들었나요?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낮은 자세로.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낮은 자세로 5만 원부터.
최근에 제가 그 예술가의 정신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와이프랑 되게 크게 싸웠습니다. 크게 싸워서 예술가는 기본적으로 <laughs> 저항하는 권력에 저항하는 정신을 가지고 나를 만들려고 하는 외부의 압력으로부터 내 스스로의 <laughs> 정체성을 지켜야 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와이프한테 저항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clears throat> 낮은 자세로 5만 원부터. 네. <clears throat>
지금 공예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또 오히려 더 예술작품이라 생각하시는지 그 경계, 아마 그 경계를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저는 사실 공예품이라는 게 더 마음에 들고요. 그 아직까지 요 공예에서 저만의 색깔을 못 내고 있다라는 어떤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든지 초기 작품이 있고 그걸 통해서 이제 발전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시작이고 이 작업들을 10년 할지 뭐 그 수명이 길어졌으니까 80년을 할지 <laughs> 모르겠지만 여기서 시작된 작업들이 그냥 정체되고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발전돼 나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속된 질문인데 저기 소주 같은 것도 담아집니까?
네. 소주.
네, 아직까지는 거기까지 제가 실력이 미흡해가지고.
<laughs> 네, 그러면 원래 시작가가 30만 원인데 오늘 특별히 작가가 오늘 낮은 자세부터 시작하겠다 해서 5만 원.
너무 너무 낮습니다. 자, 5만 원. 자, 5만 원 나왔습니다. 5만 원. 제일 지금 10만 원 나왔습니다. 10만 원. 오늘 좀 네, 10만 원. 11만 원. 예, 오늘 흥미롭습니다. 이렇게 돼야 경매가 11만 원 나왔습니다. 11만 원. 자, 노주련 작가 15만 원. 예, 이야, 15만 원. 15만 5천 원. 15만 5천 원 지금 경쟁이 치열합니다. 두 분께서 지금 예, 제가 오늘 저도 갑자기 흥분되는데 침이 튑니다. 지금 15만 5천 원에서 16만 원 나왔어요. 16만, 17만 원 없습니까? 17만 원. 17만 원. 5, 4, 3, 2, 1. 네. 낙찰됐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예, 오늘 경매 중에 가장 흥미로운, 예, 어쨌든 경매는 이렇게 약간의 경쟁을 해야, 예, 되는 것같습니다. 김종기 전 그 민주공원 관장님께서, 예, 현 부마항쟁 기념사업회 상임이사로 지금 하고 계시고, 저희 이제 비공식적으로 저희 그 머지 갤러리에 전속 그 평론가로 이렇게 해서 지금 많은 분들의 평론이 지금 밀려 있습니다. 지금 <laughs> 바쁘셔가지고. 예, 제 거도 지금 밀려 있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김종기 선생님 앞으로 오셔가지고 한번 기념 촬영하시고, 예, 작품. 아, 이거 엄청납니다. 지금 제가 볼 때 김종기 선생님보다는 예, 정종훈 작가한테 더 영광스러운 오늘 경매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